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고대면 장항리 위치한 당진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가 바로 인접해 있어 건축행위 가능한 현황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 약 천백십 평이고요. 지목은 답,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이십이만 원으로 총 매가는 이억 사천사백이십만 원이고요. 답사 후 결정하시면 가격 조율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백육십 미터 거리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인근 면소재지 칠 점 사 킬로미터, 당진시청은 십삼 점 구 킬로미터이고요. 당진 아이씨까지 거리는 십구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넉넉한 토지폭과 길이로 토지 모양이 양호한 토지로 활용도가 좋고요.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가 바로 인접해 있어 건축행위 가능한 매물입니다. 삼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 약 천백십 평 규모의 계획관리지역인 토지로 멋진 전원주택을 지으시고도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매물 주변은 축사나 철탑 없는 깨끗한 청정지역입니다. 주거지로도 휴식 공간으로도 안심하고 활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본 매물은 도로 접한 계획관리적인 토지로 애견카페나 커피숍 등 다양한 상업시설도 가능해 활용가치가 뛰어난 토지입니다. 사방이 트인 토지로 어느 방향으로든 건축행위는 가능하나 국유지인 도로를 바라보며 건축행위 시엔 동향토지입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과 면적 확인하시고요. 이제 지상 영상으로 현장 가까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여건이 좋아 투자와 실사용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복토가 필요 없는 현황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 축사 철탑 없는 공기 좋은 청정지역이고요. 주변 드문드문 민가가 있으며 이백십 미터 거리엔 아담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구거가 바로 인접해 있는 매물입니다. 아래 필지와는 단차가 있고요. 본매물과 도로는 오 미터 접해 있으며 복토가 완벽하게 돼 있는 매물입니다. 본매물의 총 토지 면적은 삼천육백육십구 제곱미터로 약 천백십 평입니다. 멋진 전원주택을 지으시고도 농업경영체 등록도 가능한 넉넉한 토지 면적이고요. 특히나 국유지인 도로 접한 용도 계획 관리적인 토지로 애견카페나 커피숍 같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매물입니다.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주거지로도 휴식 공간으로도 안심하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투자와 실사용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당진 토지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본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